이천이십오 년 유월은 육십삼 년 토끼띠에게 마음을 정리하고 오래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오는 달입니다. 그러나 요즘 들어 몸은 바쁜데도 손에 잡히는 성과가 적고 사람들과의 말실수나 작은 오해로 마음 상했던 기억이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돈과 관련된 운이 어디서 어떻게 열릴지 명확하게 드러나며 예상치 못한 기회가 들어오는 흐름이 시작됩니다. 영상에서는 돈과 운을 부르는 방법부터 지금 반드시 피해야 할 실수, 그리고 토끼띠에게 꼭 맞는 풍수 아이템까지 단계별로 알려드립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셔서 이달의 운을 더욱 상승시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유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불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특히 유월은 기온뿐만 아니라 사람의 감정과 상황의 흐름도 매우 뜨겁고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평소보다 예민하고 까다로운 기운이 많이 흐르게 됩니다. 토끼띠는 원래 조용하고 섬세한 성향이 강한 띠로서 부드러운 조화를 중요시하는 성격을 갖고 있지만 이번 달은 주변 환경이 그런 토끼띠의 성향을 자극하고 압박하는 흐름으로 전개될 수 있습니다. 토끼띠와 유월의 기운은 서로 상반된 흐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면적인 갈등과 외부적인 충돌이 동시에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달에는 말의 실수, 감정의 격화, 일에 대한 갑작스러운 피로감 등으로 인해 평소보다 더 큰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충돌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묵은 에너지를 정리하고 새로운 방향을 잡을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기도 합니다. 좋은 점부터 살펴보면 이달은 오래된 감정의 문제를 정리하거나 해결할 수 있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미뤄둔 갈등이나 감정의 응어리를 꺼내고 풀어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새로운 이해와 수용이 가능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깊은 대화가 가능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마음을 열고 솔직하게 표현하면 오해를 풀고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리와 청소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달이기 때문에 마음과 환경을 정돈할수록 운이 서서히 상승하게 됩니다. 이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정리와 수용입니다. 말보다 행동이 중요한 시기이며 당장의 결과보다 꾸준한 정리와 준비가 더 큰 성과를 가져오는 흐름입니다. 특히 인간관계나 경제적인 부분에서 일어나는 작고 반복되는 불편함은 무시하지 말고 철저히 정리해야 합니다. 작게 느껴지더라도 그 속에 큰 문제의 씨앗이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달은 작은 일 하나에도 정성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생활 습관을 정비하는 것도 반드시 해야 할 일입니다. 체력이 떨어지기 쉬운 시기이기 때문에 몸을 먼저 챙기는 것이 운을 안정시키는 첫걸음입니다. 하지만 이달에는 분명히 조심해야 할 부분도 존재합니다. 첫째는 조급한 판단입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결정에서 감정적으로 움직이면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제안이나 유혹에 쉽게 흔들리지 말고 자신만의 기준을 분명히 세워야 합니다. 둘째는 말의 실수입니다. 평소보다 감정이 날카로워지고 사소한 말에도 상처를 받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말을 줄이고 조용히 행동으로 보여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셋째는 과로입니다. 몸이 받는 스트레스가 쌓이면 마음도 같이 흔들리게 되므로 일과 휴식의 균형을 반드시 맞춰야 합니다. 이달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감정에 휘둘리는 선택입니다. 특히 홧김에 내뱉는 말, 즉흥적인 지출, 무계획적인 투자 등은 모두 나중에 큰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남의 말만 믿고 움직이는 행동은 금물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아무리 그럴싸한 말을 하더라도 토끼띠는 자신만의 직감을 따르고 신중하게 움직여야 하는 달입니다. 감정의 기복이 심해지기 쉬운 시기이므로 혼자 있는 시간을 잘 활용하고 차분하게 생각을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일정, 지나친 의욕, 감정 과잉은 모두 이번 달 운을 떨어뜨리는 요소가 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유월은 토끼띠에게 감정과 현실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연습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주변의 변화에 예민하게 반응하지 말고 스스로의 중심을 잡고 조용히 밀고 나가는 자세가 결국 이달의 운을 안정시키고 좋은 기회로 전환하게 만듭니다. 차분함, 절제, 정리. 이 네 가지가 이번 달 토끼띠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핵심 키워드입니다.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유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유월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도 그 속에 숨어있는 물의 기운이 약하게 반응하는 시기입니다. 이런 조합은 재물의 흐름을 빠르게 움직이게 만들면서도 그만큼 불안정하고 급변하는 특징을 만들어냅니다. 토끼띠는 본래 신중하고 조화를 중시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안정적인 재물 흐름을 선호하는 띠입니다. 하지만 이번 달의 기운은 토끼띠에게 조급함을 자극할 수 있으며 평소 같으면 하지 않았을 소비나 결정을 유도하게 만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감정적 판단이 섞인 소비, 무계획적인 투자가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금전 감각의 회복입니다. 무턱대고 돈을 쏟아붓기보다는 꼭 필요한 지출인지 아닌지를 냉정하게 판단하게 해주는 기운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특히 실생활 속에서 무심코 흘려보냈던 작은 지출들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생기며 정기적인 수입보다도 일시적인 수익이나 우연한 기회에서 뜻밖의 이득을 얻을 가능성이 생깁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금전 거래에서 명확한 선을 긋는다면 오히려 신뢰가 쌓이고 협업의 기회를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작은 알뜰함이 큰 금전운을 끌어들이는 달이기 때문에 평소보다 검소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재정구조의 점검입니다.
수입과 지출의 흐름을 눈으로 확인하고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나 자동 이체 항목 등을 하나하나 정리해야 합니다. 이달에는 특히 계획되지 않은 지출이 갑자기 발생하는 일이 많을 수 있으므로 여유 자금을 어느 정도 확보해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이달에는 낡은 물건을 정리하거나 안 쓰는 물건을 중고로 판매하는 등의 정리형 금전 활동이 돈의 순환을 좋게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뜻밖의 금전적 기회를 만나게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금전적으로 얽혀있던 사람과의 관계도 정리하기 좋은 시기이며 채무 관계나 보증 문제를 정리하면 심리적 부담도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는 조심해야 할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가장 먼저 주의해야 할 점은 과도한 기대 심리입니다. 일시적인 수익이 생겼다고 해서 지속적인 수익으로 착각하고 무리한 소비나 투자를 감행한다면 금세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사람을 믿고 돈을 맡기는 일, 검증되지 않은 정보로 인한 재테크 시도는 예상보다 훨씬 큰 손실을 가져올 수 있으므로 절대 금지입니다. 이달은 자신이 직접 판단하고 실행하는 데 집중하고 남이 하는 말이나 조언은 참고만 해야 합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돈 이야기가 나오는 순간 반드시 거리두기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은 무계획적인 지출입니다. 순간적인 기분에 따라 물건을 사고 필요 없는 것을 충동적으로 결제하거나 카드값을 미루는 행위는 재정에 큰 구멍을 낼 수 있습니다. 또한 금전 거래에 있어서도 단순한 호의로 돈을 빌려주는 일, 대가 없는 지출은 절대 피해야 할 행동입니다. 이번 달의 재물운은 유리처럼 깨지기 쉬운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 잘못된 흐름을 타게 되면 금세 악순환에 빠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지와의 금전 문제에서 명확하지 않은 합의는 나중에 갈등의 씨앗이 되므로 계약서나 문자 등의 기록을 남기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이 강하게 흐르더라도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육월은 토끼띠에게 돈을 모으는 달이 아니라 돈을 제대로 관리하고 방향을 잡아주는 달입니다. 정리, 절제, 판단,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움직이면 재물의 기운은 점점 안정되고 다음 달부터 본격적인 흐름이 시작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됩니다. 이번 달의 재물운은 겉으로 보이는 수치가 아닌 내면의 질서를 바로잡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돈보다 지켜야 할 태도가 더욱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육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유월은 당첨운의 흐름이 일정한 방향으로 이어지기보다는 순간적으로 번쩍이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즉, 꾸준한 기대보다는 갑작스러운 기회가 툭 하고 나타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운의 흐름상 보면 이번 달은 토끼띠에게 감정적 기복은 크지만 그 사이사이 운이 열리는 틈이 존재하기 때문에 당첨운이라는 측면에서는 분명히 주목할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단, 이 기운은 정면으로 노리고 접근할수록 피하고 자연스럽게 스쳐 지나가듯 접근해야 더 큰 효과를 내는 성질을 가집니다.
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기본적으로 조심성과 예민함을 겸비한 기질을 가지고 있으며 복잡한 흐름 속에서도 작은 가능성을 놓치지 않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번 유월의 기운은 빠르고 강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평소처럼 조심스럽게만 접근하면 놓치게 되는 운이 많습니다. 특히 당첨운은 숫자, 날짜, 방향 등에서 오는 작은 힌트를 통해 활성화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직감과 센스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해진 공식이나 일반적인 루틴보다는 평소 하지 않던 방식으로 접근했을 때 운의 반응이 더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이달의 좋은 점은 작은 기대가 현실이 되는 순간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특히 무심코 응모한 경품, 지인과 함께한 소소한 이벤트, 지나가다가 본 소액 복권 등 아주 사소한 행동에서 당첨 기운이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점은 욕심 없이 접근하는 것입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순간, 계산하지 않았던 방향에서 들어오는 행운이 진짜 운으로 이어지기 쉬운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월 중순을 전후한 시점에는 운이 한 차례 반짝이며 올라가기 때문에 이 시기를 활용하면 작지만 분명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재미로 접근하되 기록은 남기기입니다. 응모한 내역이나 구매한 번호를 꼭 적어두고 그 흐름을 한두 주 정도 지켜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은 한 번의 시도보다는 짧은 기간 동안 소규모로 반복되는 시도에서 결과가 나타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같은 시간에 소액 복권을 구입하거나 매주 다른 지점에서 구매하는 등의 패턴 변화가 좋습니다. 또한 우연히 얻은 번호나 생일, 주소 끝자리 등 자신과 관련된 숫자를 중심으로 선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이 아닌 실제 흐름의 이치를 타고 움직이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이달에 조심해야 할 부분은 기대가 커질수록 손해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특히 큰 금액의 복권을 무리하게 구매하거나 인터넷에서 무작위로 퍼지는 당첨 정보에 기대를 거는 행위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번 달은 운의 흐름이 일정하지 않고 요동치기 때문에 무리하게 결과를 바라면 실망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실제로는 작은 운이 들어오는 시기이지만 큰 당첨을 노리다가 그 작은 기회마저 놓쳐버릴 수 있기 때문에 조용하게 즐기면서 흐름을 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에서 누군가의 당첨 소식을 들었다고 해서 따라하거나 흉내를 내는 방식도 피해야 할 행동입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 한 곳에 몰아넣는 집중형 시도입니다. 예를 들어 한 날, 한 시간에 많은 금액을 몰아 복권을 구매하거나 대량의 응모를 한 번에 시도하는 방식은 이번 달 토끼띠에게 전혀 맞지 않습니다.
이런 방식은 오히려 운의 흐름을 막고 에너지 소모만 크게 만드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이달은 숫자나 시간, 장소를 다양하게 분산시키는 전략이 필요한 시기이며 특히 본인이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운의 반응도 같이 약해지기 때문에 컨디션이 좋을 때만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곤하고 짜증날 때 시도한 당첨 행위는 오히려 좋지 않은 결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달의 당첨운은 확률이 높은 시기라기보다 흐름 속에서 순간적으로 반짝이는 틈의 기운을 잡는 방식입니다. 욕심이 적고 마음이 가벼울수록 운이 움직이고 스스로를 조급하게 몰아서는 순간 행운은 멀어집니다. 당첨운은 물처럼 흐르기 때문에 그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부드럽게 따라가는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합니다. 유월은 토끼띠에게 당첨의 크기보다 당첨이 주는 의미와 흐름을 읽어내는 감각을 키우는 시기입니다. 작은 성공이 쌓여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것이 더 큰 기회를 불러들이는 힘이 됩니다. 끝까지 가볍게, 그러나 놓치지 말고 흐름을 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유월에 운을 높여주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유월은 전체적으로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고 마음과 몸의 열기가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때에는 중심을 잡고 차분하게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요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히 토끼띠는 본래 부드럽고 섬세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 외부의 강한 자극에 취약하기 때문에 에너지의 균형을 맞추는 도구를 주변에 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풍수용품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실제 기운의 흐름을 바꿔주는 매개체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번 유월에 특히 효과적인 세 가지 풍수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짙은 남색이나 검은색 계열의 작은 도자기 화병입니다. 이 색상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강한 불의 기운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유월에는 불의 흐름이 과도하게 작용하면서 판단력이 흐려지거나 감정이 거칠어질 수 있기 때문에 차가운 색감의 물건을 가까이 두는 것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도자기는 흙의 기운을 품고 있어 안정감을 주고 그 속에 담긴 물의 상징은 열기를 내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 화병 안에 실제 물을 담아두거나 수경식물 한두 가지를 함께 배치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물을 자주 갈아주며 기운을 순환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아이템은 집안의 북쪽이나 동북쪽에 두면 좋으며 거실보다는 침실이나 서재처럼 조용한 공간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 화병은 정서적인 안정을 주고 흥분되는 감정을 자연스럽게 다스리며 판단력을 맑게 해주는 힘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나무 재질의 받침대 위에 놓인 원형 수정구슬입니다. 수정은 마음을 정화하고 흐트러진 기운을 한 곳으로 모아주는 힘이 있으며 원형은 풍수에서 완성과 순환을 상징합니다. 나무 재질은 토끼띠와 잘 어울리는 따뜻한 기운을 유지시켜주며 수정의 맑은 기운은 번잡한 생각을 정리하고 집중력을 키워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결정의 순간이 잦고 크고 작은 일들이 얽혀있는 시기에는 방향을 잃지 않고 한 흐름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물건이 필요합니다. 수정구슬은 책상 위 또는 가정에서 가장 자주 머무는 공간 한가운데 두는 것이 가장 좋으며 아침이나 저녁에 잠시 바라보며 마음을 다잡는 루틴을 만든다면 더욱 좋습니다. 이 물건은 혼란스러운 시기 속에서도 자기 안의 중심을 잃지 않게 해주며 금전과 관련된 일에도 실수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금속 재질의 종이나 풍경입니다. 바람이 불 때마다 나는 맑은 소리는 막혀있는 운의 통로를 깨우고 공간에 쌓인 묵은 기운을 흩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유월처럼 정체된 기운과 과열된 흐름이 동시에 작용할 때는 이런 가벼운 금속 소리가 내부와 외부의 기운을 조화롭게 이어주는 매개가 됩니다. 이 풍수용품은 집안의 창문 근처, 특히 바람이 자주 드나드는 곳에 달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소리가 너무 크지 않고 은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시끄러운 금속음은 오히려 기운을 흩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적당한 울림은 마음을 맑게 하고 주변과의 관계 속에서 생기는 스트레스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 아이템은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불필요한 사람의 기운을 막아주고 본인에게 필요한 운만 남도록 도와주는 작용도 함께합니다. 이 세 가지 풍수 아이템은 단순히 자리에 놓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용자의 마음가짐과 함께 작용할 때 진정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번 유월은 에너지의 강약이 엇갈리고 집중력과 평정심이 흔들리기 쉬운 시기이기 때문에 이러한 보조적 수단을 통해 자신의 운을 안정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이 물건들이 실생활 속에서 거슬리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기운을 바꾸는 장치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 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이번 육월에 감정의 기복과 결정의 피로로 인해 에너지 소모가 크고 그만큼 실수와 후회도 동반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아이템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반드시 실천하고 활용해야 할 중요한 운세 보조 수단입니다. 자신의 공간에 맞는 위치와 방식으로 이 아이템들을 잘 활용하신다면 불안한 흐름을 잠재우고 좋은 기운이 머물 자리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흐름이 가장 큰 차이를 만들어낼 때 우리는 운이라는 흐름을 비로소 우리 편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